계엄으로 정신적 피해를 입은 국민에게 10만 원씩 지급하라. 자, 조금 전에 법원에서 이런 판단이 나왔습니다. 그러니까 윤석열 전 대통령이 계엄으로 피해를 본 시민들에게 손해를 배상해야 한다는 겁니다. 아니 그런데 이남희 기자, 이게 이 법원이 계엄으로 인해서 시민 피해 또 손해배상 청구권을 처음 인정한 거예요?
처음 인정한 거예요. 방송 직전에 나온 서울지법의 1심 판결입니다.
네.
그러니까는 한 변호사가 자, 계엄에 대해서 우리의 정신적 손해에 대해서 위자료를 한번 청구해 보겠다라면서 시민들을 모집했거든요. 그래서 100명 넘는 시민들이 청구한 데 대한 결과가 처음으로 나온 겁니다.
그랬군요.
1심 재판부는 이렇게 판결을 했습니다. 제가 하나씩 그래픽 보면서 설명을 드릴게요. 일단 국민들이 이 비상계엄 때문에 공포와 불안, 수치심 등 고통을 명백하게 겪었다.
네.
그러니까 1인당 10만 원 정도는 충분히 인정할 수 있다면서 위자료를 지급하라. 윤석열 전 대통령이요. 이렇게 처음으로 인정한 판결이 1심 판결이 나온 겁니다.
그러니까 1심 결과고 물론 윤 전 대통령 측에서 항소할 가능성이 남아있어서 더 지켜는 봐야겠지만 서정민 변호사, 이게 만약에 최종 확정이 되면요. 아니 그러면 그러니까 모든 국민이 10만 원을 다 받을 수 있는 거예요?
그렇지는 않습니다. 일단 이대로 재판이 결국 확정이 된다라고 한다면 이 소송을 제기했던 104명의 이 국민들만 이런 권리를 가지고 있는 것이고, 이제 그렇지 않은 다른 국민들에 대해서는 당연히 판결의 효력을 미치는 것은 아닙니다.
아, 네.
다만 이제 현실적으로 생각을 해봤을 때 추후에 이 판결이 확정이 된다. 그렇다면 다른 국민들 입장에서는 이미 하나의 선례를 확인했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이런 손해배상을 청구를 할 수가 있고, 실제로 그렇게 진행을 하게 된다면 이렇게 확정된 판례가 상당히 중요한 증거로서 가치로 인정받고 활용이 될 수가 있습니다.
네. 네.
그렇다면 사실상 추후에 이제 손해배상을 제기하는 국민들 역시 또 마찬가지로 이제 승소 판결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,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.
아, 추후에 또 제기라면 승소 판결 가능성이 있다라고 짚어주셨는데 그런데 기억 속에 이게 있어요. 그러니까 앞서 박근혜 전 대통령 상대로도 손해배상 소송이 제기된 적이 있었는데 그때 이건 기각이 됐었거든요. 근데 이거랑 지금은 무슨 차이가 있는 거죠?
일단 문제시하는 그 불법행위의 성질 자체가 큰 차이가 있었기 때문에 결론 역시도 이렇게 바뀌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. 사실 이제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해서 당시 국정농단을 문제로 일부 국민들이 손해배상을 청구를 했습니다.
네.
그로 인해서 정신적인 피해를 입었다라고 주장을 하면서요. 다만 이제 재판부에서는 이 사건은 개인적인 그런 비리에 해당하는 성질을 갖고 있기 때문에 과연 국민들, 일반 국민들을 피해자로 특정할 수 있을지도 사실 확실하지가 않고 그 밖에 피해가 있었다라고 볼지, 그 피해의 규모는 어떻게 책정을 해야 될지, 나아가서는 또 인과관계가 인정이 될지와 관련해서는 사실상 인정할 수가 없다라는 판단을 내렸기 때문에 청구를 기각했습니다. 다만 이제 그 사건과 비교했을 때 이번 사건은 결국 이 계엄령을 선포를 하는 과정에서 국민들의 기본권이 실제로 제한이 되기도 했었고, 또 한편으로는 이런 모든 과정들, 그러니까 국회의 군병력이 투입되는 그런 과정들 역시도 국민들이 모두 지켜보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법원 입장에서는 이런 경우에는 국민들의 그런 정신적 피해도 충분히 인정이 된다라고 판단해서 그 내용이 무척이나 상이했기 때문에 다른 결론이 나왔습니다.
그랬군요. 네. 자, 그런데 오늘 재판부 선고 내용 중에 이런 대목이 눈에 띕니다. 그러니까 10만 원 정도는 충분히 인정이 가능하다 이랬었는데, 근데 서정민 변호사, 당시에 그러니까 박근혜 전 대통령을 상대로 했던 거는 1인당 50만 원을 청구를 했었거든요. 그러면은 지금은 10만 원이어서 이 50만 원과 10만 원의 금액 차이도 어느 정도 영향을 미쳤다고 보십니까?
사실 이번 선고에서 이 금액 차이는 영향을 주지 않았다고 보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 앞서 설명을 드린 것처럼 사안의 내용 자체가 달랐기 때문에 결론이 달랐던 것이고 50만 원으로 청구를 했을 때라도 만약에 불법행위가 인정이 되고 손해가 인정이 됐다라면 일부 승소 판결은 했을 수 있습니다. 다만 이제 이 사건 같은 경우에는 뭐 10만 원이냐 50만 원이냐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니고 사실 또 한편으로 생각을 해보면 이렇게 10만 원으로 청구를 한 것도 상당히 이제 계획적인 그리고 전략적인 선택이었다라고 보여집니다.
네.
아무래도 금액이 조금 더 커지면은 피해 금액을 책정하는 데 있어서 또 문제가 조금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최소한 상징적인 그런 금액을 설정을 하고 이렇게 청구를 했기 때문에 법원에서도 이 정도 금액은 충분히 인정 가능하다라고 판시를 한 걸로 보입니다.
그렇군요.